아내의 온몸이 되어주었다는 남편을 만나러 가는 길. 봄이 막 기지개를 켤 무렵이었습니다.
계세요? 계세요?
지금 안 계시지?
예.
이 시간이면은 꼭 열 시 되면은 이렇게 동네를 한 바퀴 이렇게 삥 돌거든?
동네를 도신다고요?
응, 여기 이렇게 한 바퀴. 지금 거기 그 돌로 나가셨는게 봐.
어.
지금 절로 가놓으면 그래.
오전 열 시만 되면 알람시계처럼 정확하게 나오신다는 두 분. 수레가 달린 오토바이에 탄 반백의 부부를 향해 바람처럼 달려갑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께서 그 오수창 할아버지 맞으세요? 네. 뭐야?
드디어 만났습니다. 오수창 강옥선 씨 부부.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루도 빠짐없이 할머니를 태우고 오토바이 수레를 끄는 할아버지.
아이고.
혼자서는 일어설 수도 걸을 수도 없는 할머니를 위해 할아버지가 생각해낸 두 분만의 소풍입니다.
참 마나님한테는 참 지극정성으로 하시는 양반이. 우리 같은 사람은 참말로 죽었다 깨어나도 저거 저거 무뎌 뭐. 예.
부부가 이렇게 금실 좋아갖고서 그렇게 하는 게 어쩌건 참 본받고 좋은 일이죠. 뭐.
꼬박 한 시간 동안 마을 한 바퀴를 도는 부부의 소풍이 끝이 났습니다. 다시 집안으로 데리고 들어가는 일도 오수창 할아버지의 몫입니다. 꽃다운 열아홉에 시집을 와 육십 년 세월을 함께한 아내.
와.
자식들 키우고 고된 일을 하면서도 무쇠처럼 강했던 아내가 마른 낙엽처럼 쓰러진 건 십이 년 전입니다.
십이 년 동안이나?
배 한 가마를 이고서 거기 가서 방아를 쪄날랐어. 나 집이 없을 적에. 그, 그렇게 힘이 있던 사람이 이게 느닷없이 이렇게 앉아서 그냥 뭐 쓰러진 것도 아니고 앉아서 그러다 보니까 벌써 세월이 벌써 십이 년 차예요.
아이고.
무엇이든 아내에게 받기만 했던 그가 아내의 손과 발이 되리라 결심한 건 그때부터였습니다. 중풍으로 오른쪽 손발을 전혀 쓸 수 없는 아내, 왼쪽만이라도 온전하게 해주고 싶습니다.
어, 이거 마음으로는 얼른 해서 화장실이라도 이렇게 댕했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가는데 그게 쉽게 되질 않으면 암만 해보려고 하네.
남편의 노고를, 그 뜨거운 사랑을 아내가 모를 리 없죠.
아트지 할아버지 겁나게. 내가 다려 다 아는데 내가 이렇게 생겼어. 다 딱.
왼손만 쓰세요.
이제 아내는 남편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아유, 할아버지 등이 다 구우셨어요.
네.
아내가 온전히 움직이는 것은 세수를 할 때 사용하는 왼쪽 손뿐입니다. 하지만 왼쪽 손이 살아있다는 것만으로도 남편은 감사합니다. 이제 아내는 황혼의 할머니지만 남편의 눈에는 세상에 하나뿐인 공주님. 고운 얼굴빛이 사라지지 않도록 손수 로션을 발라주십니다.
아,
<laughs> 할아버지도 같이 바르시네요.
내 이제 환자니까 남이 오면은 냄새가 난다고 저런 화장을 좀 해다고 그래서 이제 애들이 이걸 사다 줘. 그래서 이제 화장시켜주는 게고.
남편 사랑의 결정판은 바로 오토바이 수레. 거동이 불가능한 아내를 새처럼 날게 해주기 위해 직접 만드셨다는데요. 확실한 잠금 장치부터 가스가 할머니에게 가지 않도록 고려한 배기통까지 아내에게 바깥 세상을 보여주기 위한 할아버지의 정성이 곳곳에서 엿보입니다. 신데렐라의 마차가 부럽지 않을걸요?
이게 이제 삼 년 동안 이 오토바이로 하는 거지. 그러고서는 그동안에는 내가 실차로다가 예, 여기 요 아래에서 이렇게 한 바퀴 돌아왔지. 저 아래까지 못 가고.
오후 세 시 오수창 씨 부부는 두 번째 외출을 준비합니다. 아직 날이 쌀쌀하니 아내 손에 따뜻한 장갑도 끼워주고요. 신발도 가장 좋은 걸로 소풍 준비에 하나하나 정성을 들입니다.
꼼꼼하세요.
모자까지 쓰면 준비 완료! 백마탄 기사인 남편의 호의를 받으며 아내는 신데렐라 마차에 오릅니다. 안전을 철저하게 확인하고 할아버지가 힘차게 시동을 거는데요. 하루 두 번씩 하는 이 소풍은 사실 아내를 위한 운동이기도 합니다. 한참 가던 중에 할머니가 표정이 어두워지는데요. 어디가 안 좋으신가요? 섬세한 할아버지가 이를 안 보셨을 리가 없죠. 가던 길을 멈추고 아내의 불편함을 확인하는 오수창 할아버지. 이건 뭐 하시는 거죠?
눈이 아파요. 풍으로.
어,
풍으로 그런가 봐요. 못, 못 고친다요.
어, 지금 뭘 뿌려주신 거예요, 할아버지?
아이고.
그게 국물 같았던데 국물, 예, 국물 있대요.
국물이요?
아, 인공눈물.
그럼 좀 괜찮으세요?
눈이 건조할까 봐.
조금 간다.
중풍 합병증으로 인해 점점 시력을 잃어가는 아내. 그래서 수시로 눈을 촉촉하게 해줘야 하는데요. 이렇게 할아버지는 언제부턴가 아내의 눈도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오토바이 수레 소풍 후에는 휠체어 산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환자가 좋다니까 해주는 거지. 시간 좀 보내고.
할머니께서 이렇게 많이 좋아하세요?
예, 예. 그리고 이렇게 바깥에 나와서 이렇게 좀 돌아다니면 아프다 소리를 안 한다고.
집 안에 있으면 몸과 마음이 더 아프다는 아내. 이렇게 매일 밖에 나와 돌아다니며 마을 사람들과 만나고 산천초목을 봐야 살아있음을 느낀다고 합니다.
네, 나올 저러리라.
동네 사람들을 만나니 한결 아내도 즐거운 눈치입니다.
자전 가서 딸이 보았대야?
할머니, 기분 나아지셨어요?
마당에 하나 두 개냈네. 다 드러내는 보다 좋죠.
아, 눈이 자꾸 아프시네.
아프지.
좋은 것도 잠시, 집에 오면 아픔이 다시 밀려오는데요.
왜 이렇게 물이 차?
식사 준비도 할아버지의 일. 아내를 위해 밥을 짓고 반찬을 준비하고 청소에 빨래까지 모든 살림은 할아버지가 대신합니다.
밥? 밥도 내가 십이 년째지. 너한테 밥도 내가 해먹는 걸.
사랑을 밥 삼고 정성을 반찬 삼아 삼시세끼 꼬박꼬박 챙겨주는 할아버지.
손수 저렇게 지어주시는 거예요? 네.
조금 속상한 건 요즘 따라 아내가 반찬 투정이 많아졌다는 건데요. 그 때문에 식사 시간엔 바짝 긴장하신다네요. 자, 오늘 식사는 어떠셨어요?
밥 되구나.
예? 왜 이렇게 주름 주세요?
배불러.
오늘도 예외는 아니네요. 밥이 좀 되다는 말에 우리 할아버지 아내에게 너무나 미안해하며 몸둘 바를 모르십니다. 아내와 식사를 마친 후 할아버지가 향하시는 곳, 바로 아내를 위해 키우고 있는 오리오리인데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괜찮아. <laughs>
생계의 보탬이 될까 삼십여 마리를 키우기 시작했는데 지금은 겨우 한 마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왜 한 마리밖에 안 남은 거예요?
잡아먹었지.
누가요?
예? 잡아서 할멈 줬다니까.
아, 오리가 또
할머니요?
음.
보양식이니까.
네.
저게 중풍이 좋다고 해서 그렇게 먹였었거든.
아내가 건강을 되찾을 수만 있다면 할아버지는 아무것도 아깝지 않습니다.
어쨌든가 해서 좋다고 하면 다 해주고 싶고 고쳐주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그게 사람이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아내의 고통을 함께 나누지 못하는 것이 그저 한없이 미안하기만 할 뿐입니다.
고통이요. 내 마음은 그 내가 하지 못하더라 가장은 이제 해줘야지. 죽더라 가장 해야지.
고맙고 미안하고 좋고.
손과 발, 눈을 잃은 아내를 위해 아내의 몸이 된 남편. 이 부부의 아름다운 동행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입니다.
네. 정말 그 두 분의 서로 위하는 마음 저희도 가슴속에 새기겠고요. 두 분이 그 다정한 모습을 좀 오랫동안 봤으면 좋겠어요.
아, 진짜 너무 또 이렇게 간만에 가슴 뭉클한 이런 러브 스토리를 아, 보게 돼서 오늘은 제가 꼭 집에 들어가면요.
네. 네.
아, 그동안 너무 좀 섭섭하게 했던 저희 아내한테 저 그렇게 한마디 할 거예요. 여보, 사랑해. 이러고서는
왜 그러세요?
아니, 집에 가서, 집에 가,
아니, 왜 박시민 씨를
네.
집에, 아, 집에 가서 이렇게 하겠다. 집에, 집에 가서 하겠다.
언니가 보고 계시잖아요.
집에 가서.
아유.
집에 가서 하겠다는 거예요.
집에 가기 전에 어설프게 연습하는데요.
<laughs>
자, 아무튼요. 자, 이제 결정의 순간만 남겨놨죠?
뭐 분위기상으로는 뭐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뭐 어느 쪽으로 이렇게 몰아가는 느낌이 나긴 하지만 과연 오늘 일급 비밀 영광의 꽃가루를 어느 분이 아, 맞을 수 있게 될지 지금부터 아 기대됩니다.
네. 네.
한번 같이 한번 외쳐볼까요?
청기누설 일급 비밀.
청기누설 일급 비밀! 자, 우리 마음은 다 똑같겠죠?
네. 네.
예. 아. 자, 그렇죠.